홍차의 놀라운 효능 5가지. 1. 다이어트. 홍차의 카테킨과 테아플라빈 성분은 지방 연소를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 체중 감량에 기여합니다. 저칼로리 음료이므로 설탕 없이 마시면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라는 걸 기억하세요. 2. 노화 방지와 면역력 강화. 홍차에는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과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노화 방지, 염증 감소, 면역 체계 강화에 효과적이라는 걸 기억하세요. 3. 심장 건강 개선. 홍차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안정화시켜 심장 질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하루 한 잔의 홍차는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습관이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. 4. 소화기능 촉진과 장건강 개선. 홍차 속 탄닌 성분이 장내 유익균을 활성화시켜 소화기능을 개선하고 배탈이나 설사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위산 분비를 조절하여 위 건강에도 좋다는 걸 기억하세요. 5. 집중력 강화. 홍차에는 커피보다 적은 양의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어 부담 없이 집중력과 에너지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L-테아닌 성분이 뇌 기능을 활성화해 스트레스 완화와 집중력 향상에 효과적이라는 걸 기억하세요.